계속해서 사십팔 번 문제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라를 일어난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사진으로 보는 현대사 특별전, 가는요 대한민국 정부 수립, 나는 팔일오 광복, 다는 유엔 한국임시위원단 환영대회, 라는 미소공동위원회 개최. 예, 이 현대사의 어떤 그런 사건들을 이제, 어, 시간의 순서대로 예, 옳게 나열한 것을 아, 보기에서 찾는 문제입니다. 자, 이와 같은 유형의 문제들은요, 어, 한국사능력검정시험 중급 고급에서 매우 자주 예, 출제되고 있는 어, 그런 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또 순서들을 묻는 문제가 예, 거의 뭐 이 회, 예, 이 회당 한 번씩 꼭 등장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또 숙지하고 넘어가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오른쪽에 예, 이렇게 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 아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요 순서들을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현대사 공부하시면은 이게 기본적으로 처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들어가셔야지 그 다음 또 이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문제도 역시 여러분들이 또 쉽게 풀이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한번 예, 대한민국 정부가 바로 여기 사십팔 번 문제는 바로 대한민국 정부의 어떤 수립 과정입니다. 그 수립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 한번 저와 함께 표에 있는 내용을 한번 저, 어, 얘기를 하면서 예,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대한민국 정부 수립 과정 한번 위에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드디어 우리가 일제 삼십오 년에 어, 그런 식민지 통치를 마치고 드디어 광복을 했습니다. 자, 광복을 하면서 우리는 네, 드디어 이제 어, 새로운 이제 국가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선 건국준비위원회가 이제 여운형에 의해서, 예, 민족운동가였던 여운형에 의해서 이제 발족이 됩니다. 야, 이와 동시에 이제 조선 인민공화국이라고 하는 이제 국가를 이제 선포하게 이르게 되죠. 자, 하지만 이후에 바로 미군정이, 예, 미군대, 미군이 드디어 한반도에 상륙을 하게 됩니다. 자, 이 미군은요, 어, 너희 한반도, 너희 한민족을, 어, 우리 한민족을 해방시켜주겠다. 아, 일본으로부터 해방시켜주겠다라고 하는 해방군의 어떤 그런 모습이 아닌, 어, 일본을 점령했다라고 하는 점령군의 어떤 그런 모습으로 예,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아, 환영합니다. 어, 우리를 해방시켜줘서 감사합니다가 아니고요. 어, 너희들 여기 한반도 일본이었잖아. 일본 우리 점령한 거야. 이렇게 들어옵니다. 성격 자체가 틀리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미군은 들어왔을 때 뭐부터 실시합니까? 어, 야, 너희들 다 사라져. 어, 모든 뭐 국가라든가 너희들 뭐 선포했던 국가 그리고 모든 단체 인정하지 않을 거야. 내가 새롭게 시작하게 세팅을 할 거야 라고 합니다. 그 세팅하는 과정에서 미군이 우리 한반도에 대한 실정을 알고 있습니까? 전혀 모릅니다. 자, 그러니까 다시 누구를 고용할까요? 예, 친일파들을 고용합니다. 왜냐? 식민지 통치 기간 동안 어, 우리나라의 어떤 어, 사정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애들이 누굽니까? 바로 친일파들입니다. 친일파들이 주로 이제 핵심 부서에서 일을 했거든요. 그들을 다시 숨어있던 그 친일파들을 다시 끌어내갖고요. 어, 어떤 그, 그 자기 자신들의 업무의 어떤 전면에다가 어, 내세워서 또 다시 또 새로운 또 일을 또 추진하게 된다는 거죠. 이게 이제 첫 출발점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바로 첫 단추가 잘못 깨어진 거죠. 아, 이와 동시에 어, 같은 해 십이월에는요, 음, 모스크바에서 미국, 영국, 소련의 아, 삼국 외상들이 모여서 삼국 외상회의를 개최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는 어떤 논의를 하게 되냐면요. 일단 한반도, 어, 한국을 신탁통치해야 된다는 내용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신탁통치. 여러분들 신탁통치가 뭔지 아시죠? 예, 알고 계실 텐데 고급은요. 어, 독립할 여력이 없는 나라를 일정 기간 동안 대신 통치해 주겠다라는 겁니다. 어찌 보면 제이의 어떤 식민지의 어떤 그런 모습이 여기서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자, 아무튼 그걸 골자로 했어요. 신탁 통치를 골자로 했어요. 그러면은 신탁 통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신탁 통치를 하지만 어, 한국의 어떤 그런 어떤 자치권을 인정해주는 선에서 어, 임시정부를 만들자. 네. 그럼 그 임시정부를 어디서 만드냐? 어, 미소공동위원회를 개최해서 거기서 이제 합의를 본 내용대로 해서 임시정부를 만들고 그거에 따라서 또 신탁통치를 꾸려나가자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모스크바에서 이제 회의가 열리게 되고요. 그런 내용들이 이제 신문기사라든가 어, 언론을 통해서 이제 아, 한반도로 들어오게 된다라는 거죠. 한반도로 들어와서는 이제 사람들은 어떠한 선택을 할까요? 아, 지금 어려우니까 신탁통치 받아들이자라고 할 거예요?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무조건 반탁입니다. 신탁통치 반대입니다. 삼십오 년 동안의 그 힘든 생활을 겪었었는데 또 그런 생활을 또 겪어야 되냐? 아, 있을 수 없다. 그래서 반탁 운동을 전개해 나갑니다만은 음, 사회주의, 즉 이제 좌익, 자, 좌익 세력에서는 어, 중간에 노선을 살짝 변경해서요, 어, 찬탁으로 나갑니다. 예. 신탁 통치를 찬성한다 쪽으로 이제 나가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 한반도에서는 음, 신탁과 반탁, 반탁 쪽은 어, 민족주의 세력, 신탁 쪽은 예, 신탁, 아, 찬탁 쪽은, 예, 찬탁 쪽은 이제 좌익 세력 해서 이제 좌우익이 이제 대립하는 그런 양상으로 간다. 물론 중도 세력이 중심이 됐습니다. 중도 세력도 있었습니다만은 나중에 좌익 세력이 너무나 극심하게 대립한 나머지 이제 중도의 힘이 많이 떨어지기도 했었습니다. 자, 이와 동시에요.
어, 이제 임시정부를 마련해야 되지 않, 어, 수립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러기 위해서 이제 일 차 미소 공동위원회가 이제 개최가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역시 어, 많은 또 어떤 그 대립이 생겨나게 되죠. 음, 미국 쪽에서는 어, 뭐, 어, 통일 한국을 만들기 위해서는, 통일 한국을 만들기 위해서 모든 단체가 다 만들, 어, 임시정부를 만들기 위해서는, 예, 통일 한국이 아니죠. 예, <laughs> 임시정부를 수립하기 위해서는 이제 거기에 관련된 모든 단체가 참여해야 된다라는 게 있다는, 에, 미국의 주장이고요. 소련의 주장은 아니다. 반탁이 왜 거기서 참, 신탁을 어, 거부하는 그 쪽에서 무슨 여기에 참여할 권리가 있냐? 찬탁을 하는 쪽에서만 어, 해야 된다. 이제 소련의 속셈이 보인다라는 거죠, 여기서. 예, 왜 찬탁을 했냐? 바로 이제 한반도를 어떻게 공산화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숨어 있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결국은 미국과 소련의 주장이 서로 맞지 않았기 때문에 결렬이 되고 말고요. 예, 좌익과 우익, 바로 이제 사회주의와 민족주의 세력의 어떤 그런 아, 다툼은 더더욱 극심해져가는 양상으로 가고 있다. 아, 이 와중에 아, 이승만이 예, 정읍에서 폭탄 발언을 하게 됩니다. 폭탄 발언. 이게 바로 이승만의 정읍 발언이라는 건데, 아, 거기서 뭐라고 하냐면요. 음, 남한만이라도 단독 정부를 수립하는 게 어떠냐라고 이렇게 합니다. 예, 미국에서도 당황을 했고요. 예, 이와 동시에 우리 많은 또 민족 운동가들도 역시 당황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또 민족 운동가들은 이거 이대로 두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어, 이승만의 얘기는 어, 접어두고 어, 우리가 다시 한번 추진해 나가자 하면서 좌우합작, 예, 좌우합작 운동을 펼쳐나갑니다. 예, 그 좌우합작 운동의 일환으로서 좌우합작위원회를 설치를 하고요. 이와 동시에 좌우합작 칠 원칙이라는 걸 또 발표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음, 통일된 그런 어떤 그 한반도를 만들어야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미군도 여기에, 미군도 여기에 동조를 하게 되고 지원을 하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만은 그 좌우합작 칠 원칙의 내용이 서로 이제 좌익과 우익의 세력을 다 예, 통합하고 다 이제 수용하는 그런 쪽이 아니라 아니, 아니었기 때문에 예, 그 어떤 그 많은 또, 어, 정치 세력들이 또 이탈을 하게 되고요. 아, 이와 동시에 이제 미군도 아, 이거 이대로 두면 이건 아니겠다 싶으니까 예, 중간에 도와주겠다고 했는데 살짝 또 입장을 바꿔버립니다. 아, 못 도와주겠어 라고 바꿔버리고요. 여기 이제 좌우합작 운동을 전개해 나가는 주도 인물이었던 여운형이 또 암살이 되면서 이 좌우합작 운동을 예, 실패로 또 끝나게 됩니다. 음, 사십칠 년도로 이제 넘어갑니다. 이제 넘어가면, 회가 넘어가면요, 어, 또 이제 그 임시정부 수립을 두고 어, 이제 이 차 미소 공동위원회가 또 개최가 되죠. 하지만 역시 서로의 주장을 꺾지 못하고 결국은 네, 음, 결렬이 되고 맙니다. 여기에 또 이제 이 당시에 이제 또 여운형이 또 암살이 됐고요. 어, 미국은 이제 더 이상 이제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아, 고민에 빠지기 시작하죠. 안 되겠다 싶으니까 이제 유엔 총회에다가 아, 말 그대로 한국 문제를 아, 상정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결론이 난 거는 뭐냐면요. 남북한 총선거를 실시하자. 여기에서 이제 대표를 뽑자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남북한 총선거를 실시하는데 어, 어떤 식으로 이제 총선거를 실시하냐? 인구 비례에 의해서 이제 총선거를 실시하자라고 합니다. 어, 인구 비례. 당시 남한과 북한의 인구 비례, 인구는 예, 어떤 차이가 났을까요? 예, 남한 쪽이 훨씬 더 많습니다. 예, 남한 쪽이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요. 남한 쪽이 많고요. 북한 쪽이 좀 인구수가 좀 적은 편이에요. 자, 만약에 인구 비례로 하게 된다면 어디 쪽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을까요? 예, 남쪽이 이제 승리할, 남한 쪽이 승리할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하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북한 쪽에 소련은 어, 이거에 대해 상당히 반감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유엔에서는 이 남북한 총선거를 위해서 임시위원단이라는 걸 파견하게 이르게 됩니다. 자, 왜냐하면 조사를 해야 되는, 현장 조사를 해야 되니까요. 어, 파견을 하는데 남한 쪽에서는 이제 환영대회를 엽니다. 어서 오세요, 예 하면서 환영을 하는데 북한 쪽에서 소련이 어 임시위원단 아, 받아들일 수 없어. 예, 입국을 북한으로 입국하는 걸 거부해 버립니다. 자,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미국 쪽에서도 유엔 쪽에서도 고민에 빠지는 거죠. 다시 소총회를 엽니다. 예, 유엔 소총회를 다시 열어갖고요. 어, 지금 이렇게 소련이 북한 쪽으로의 입국을 거부하는 상황이니까 이거 안 되겠다. 음, 다시 논의하자. 논의한 게 뭐냐? 남한만의 단독 정부라, 남한만이라도 단독 정부를 수립하자는 쪽으로 가자라고 다시 예, 그런 결론을 내기에 이르게 되고요. 어, 결국은 어, 사십팔 년 이월 달에 이제 남한 단독 정부 수립을 예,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어, 많은 민족 운동가들이 바라던 걸까요? 뭐 바라던 사람도 있겠죠. 뭐 이승만이라든가 아니면 북한 쪽에서는 뭐 김일성 같은 사람들은 바랄 수도 있었겠지만 어, 많은 민족운동가들은 상당히 그 울분을 금치 못하게 됩니다. 여기 이제 대표적인 인물이 김구라든가 김규식 같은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들은 이거 이대로 두고 볼 수 없다 해서 어, 북한 쪽에 남북 협상을 제의를 하고요. 결국은 이제 천구백사십팔 년 삼월에 남북 협상을 벌려나갑니다. 그 이름이 전조선 재정당, 전조선의 여러 정당들의 어, 그 다음 여러 정당과 사회단체들의 연석회의라고 하는 이런 명목으로서 이름으로 예, 남북 협상을 벌려나가지만 아, 결국은 예, 의견 차를 보이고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자, 결국은 남한만의 총선거가 이제 결국은 이제 거의 뭐 확정된 거나 다름없죠. 예.
하지만 이런 것들도 반대합니다. 예, 또 반대합니다. 남한만이, 남한만의 단독 선거를 또 반대하는 세력들이 또 남한에 또 존재하고 있습니다. 예, 바로 좌익 세력들이, 어, 좌익 세력들이 중심이 되었던 바로 이 제주도라는 곳에서, 예, 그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 남한만의 단독 정부 수립에 반대하는 어떤 그런, 어, 뭐 반란 아닌, 예, 운동을 또 펼쳐나가는데, 그게 이제 사삼 사건이라는 겁니다. 사삼 사건. 제주 사삼 항쟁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제주 사삼 운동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아, 그런 제주 사삼 사건이 발생하면서, 음, 그런 어떤 그 단독 정부 수립에 대한 어떤 그런 어떤 남한 좌익 세력들의 어떤 그런 반대 모습들도, 어, 보이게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중간에 어떤 그런 과정들 여러분 기억을 해 두시고요. 어, 하지만 오월 십일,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어, 남한만의 어떤 단독 총선거를 통해서, 예, 드디어 이제 제헌 국회가 수립이 되고요. 여기에 따라서 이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예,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이 되고 대통령을 이승만으로 하는 그런 정부가 또 수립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 과정들, 예, 과정들 제가 이제 아주 빨리 설명하다 보니까 어떤 세부적인 내용들은 다 빼먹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러한 문제들은요 쉽게 또 풀이하실 수 있다라는 걸 제가 이렇게, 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이 내용을 보시면서 한번 여러분들이, 어, 나열을 한번 해볼까요? 자, 첫 번째가 뭘까요? 예, 바로 팔일오 광복이 제일 처음이 되겠죠. 예, 나가 처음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미소공동위원회가 개최가 됩니다. 미소공동위원회 개최. 요거 여러분들, 어, 바로 이어서 된 거죠. 그 사, 중간에 이제 사건들이 있지만 바로 이제 미소공동위원회, 임시정부 수립을 위한 공동위원회가 개최되었다. 어, 선생님 그러면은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예. 선생님 일 차 미소공동위원회하고 이 차 미소공동위원회가 있지 않습니까? 둘 중에 어떤 겁니까? 예. 아무것도 안 써 있지 않습니까? 그냥 미소공동위원회 개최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그냥 일 차 미소공동위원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차 미소공동위원회라고 한다면 예, 이 차가 앞에 붙어 있겠죠. 예, 그래서 일 차 미소공동위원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라. 그 다음에, 예, 중간에 이제 유엔, 어, 유엔 한국임시위원단이 들어오게 됐다. 그 다음에 다가 되겠고요. 마지막 이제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었다. 그 다음에 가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나라, 다, 가가 되겠죠. 정답은 예, 사 번이 되겠습니다.